악담. 남 탓을 하면 문제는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. 어려움이 풀리려면 먼저 남 탓을 멈춰야 합니다. 그 순간부터 삶은 정지에서 상승으로 전환됩니다. 남의 탓과 간섭은 내 시간을 빼앗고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. 내 일의 70%를 써야 발전이 일어나는데 남의 일에 70%를 쓰면 삶은 점점 어려워집니다. 남의 말을 듣는 건 좋지만 간섭하면 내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. 악담도 같은 이치입니다. 악담을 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인과 속에 있습니다. 악담을 받는 사람은 받을 만한 이유가 있고 악담을 하는 사람은 그 역할을 맡은 것입니다. 욕을 하는 사람은 잠시 속이 시원할 뿐 그 에너지는 결국 자신에게 되돌아옵니다. 악담을 받았을 때는 원망하지 말고 멈춰야 합니다. 왜 이런 말을 들었는지, 내 안에 어떤 원인이 있었는지 돌아보는 순간이 공부의 기회입니다. 악담은 나를 깨우는 경고입니다. 그때 입을 다물고 스스로를 살피면 더 큰 망치가 오기 전에 나를 바꿀 수 있습니다. 남 탓을 멈추고 악담을 공부의 계기로 삼는 사람이 결국 성장합니다. 악담.